어우, 날씨 좋다.
날씨 너무
아이고, 바람 많이 분다 오늘. 아, <laughs> 잘한다.
엄마?
슈. 어, 너네 괜찮겠어? 너무 높은데?
걱정 마, 아빠 잡아줄 거야. 애기 땐 잘했잖아.
한번 가보자.
앞에 물 좀. 있어. 저기 있잖아, 호수.
자, 하나, 둘, 셋, 셋.
야, 우리 완전 들어가자.
또 쏜다, 또 쏜다, 또 쏜다, 또 쏜다, 또 쏜다, 또 쏜다, 또 쏜다. 한번 해주고.
이뻐라.
오야, 오야, 오야.
미안했지.
오야. 둘이 사이좋게 지내. <laughs> 맛있어, 지연이? <laughs> 원유 맛있어? <laughs> 우와, 우와. 온유는 어딨어, 온유? 우와, 뽀뽀핑이다, 뽀뽀핑. <laughs> 아이고. 우와, 4개씩 샀어? 과연 어떤 게 나올지. 우와, 안에 신기한 게 들어있나봐.
손잡이 밖으로 머리를 내밀지 않도록 가운데 탑승시켜 주시기 바랍니다.